안녕하세요. 아, 자, 뛰어갔어. 내가 그리 무섭나? Hello? Where are you from? 그냥 이러고 갔어. 안녕하세요. 어디 사람이에요?
한국 사람이에요.
한국 사람이에요?
한국이요.
아, 홍콩 사람이구나.
한국 사람. 네, 네, 네.
홍콩. 저는 유튜버예요.
아, 진짜요? <laughs> 아, 안녕하세요.
생방송. 라이브 스트리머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 해줘요. 아, 인사해줘요. 아, 홍콩에서 온 친구들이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네.
아, 근데 한국말을 되게 잘하신다.
아, 유학생입니다.
아, 유학생이에요?
아, 네네네네.
한국에서 유학하고 있어요? 아, 얼굴 가리지 마요.
네네네.
너무 예뻐요.
아, 네, 아니네요. <laughs> 네.
너무 미인이세요. 봐봐요. 아, 지금 막 하트 올라오고 있어요.
안녕.
막 예쁘다면서. 아, 근데, 아, 한국에서 유학을 해요?
네. 네네. 아, 경희대학교에서.
경희대학교에서 몇 살이에요?
지금 19살입니다.
19살?
네네네.
그러면 2000년생이에요?
아, 네, 맞아요.
아, 2000년생이구나.
아, 네. 네네네네.
아, 그럼 한국에서는 올해 이제 딱 성인 되는 나 해인데.
네, 맞아요. <laughs> 딱 성인이에요.
맞아요? 아, 처음으로 술 먹었어요?
네. 아니요.
아, 술 아직 안 먹었어요?
네, 안 먹었어요.
아, 술 안 먹어봤어요, 아직?
네.
진짜요?
네.
먹어보고 싶지 않아요?
조금 먹고 싶은데, 언니들, 너 아직 미성년자야.
아, 조금.
먹지 마, 이런 거. 아, 아, 네네네.
아, 언니들이 아직 먹지 말라고? 아, 너 아직 미성년자니까 먹지 마.
네네. 네네, 맞아요.
언니들이 엄격하게 관리하시네.
네. <laughs> 네, 맞아요.
한국에 온 지는 얼마나 됐어요?
지금 한 달, 아, 두 달이 됐어요.
아, 지금 2달 됐어요?
네네, 두 달.
아, 얼마 안 됐는데?
네, 맞아요.
근데 한국말을 왜 이렇게 잘해요?
아, 예전에 한국에서 배웠어요. <laughs> 네네네네.
예전에 홍콩에서 한국말을 배웠어요? 저 홍콩도 갔었는데.
아, 진짜요?
예. 아, 빅토리아 피크.
어? 아직, 아, 맞아요.
빅토리아 피크에서 야경 보는 거 너무 좋아해요.
아, 네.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예. 그 다음에, 랑콰이펑.
아, 자주 가나 봐요.
랑콰이펑, 아, 랑콰이펑은 자주는 안 가고, 그냥 뭐, 가끔씩 갔었어요.
어. 아, 네. <laughs> 아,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거기, 미슐랭 맛집 많잖아요.
어, 맞아요, 맞아요.
한국 음식은 어떤 것 같아요?
저는 짜장면을 좋아해요. <laughs> 네, 짜장면, 떡볶이랑.
짜장면? 아, 짜장면, 짜장면은 외국 사람들이 오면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에요.
네. 아, 네, 맞아요. <laughs> 탕수육.
짜장면이랑, 찜닭.
아, 맞아요.
아, 찜닭, 탕수육, 그 다음에 닭갈비.
맞아요. 탕수육. 아, 맞아요.
아, <laughs> 외국인들 다 좋아해.
맞아요. <laughs>
그 다음에, 양념갈비.
네, 맞아요. 아, 어, 맞아요.
그런 거.
치킨이랑 거.
치킨, 외국 사람들 그거 다 좋아하잖아요.
맞아요. 아, 그죠, 맞아요. <laughs>
제일 좋아하는 한국 음식이? 제일 좋아하는 치킨.
치킨? 치킨?
아, 치킨을 제일 좋아하는구나.
아, 네. 네, 약간.
아, 근데 중국말 잘 해요?
<laughs>
어디 말을 해요? 중국은 왜 이렇게 광동화 있고, 그 다음에 표준어 있고.
아, 건강하고, 아, 네네. 둘 다 알아요.
아, 둘 다 해요?
네.
아, 둘 다 하는구나.
네. <laughs> 아닙니다.
멋있다.
<laughs>
야, 표준어랑 광동화는 완전 다르잖아요. 저 배우고 싶어요.
你好, 你好.
어?
안녕하세요. 아, 네.
아, 맞아. 你好가 표준어고, 你好가 광동화.
아, 네, 맞아요, 맞아요. 아, 광동화예요. 네네네, 맞아요.
표준어랑 광동화 중에 어느 걸 더 많이 써요?
중국에서는普通话.
아, 표준어를 많이 써요?
네네네, 맞아요, 맞아요.
아,
普通话, 普通话, 普通话.
그럼 저 표준어 좀 알려줄 수 있어요? 나 표준어 너무 배우고 싶은데.
你好,
아, 你好 알아요. 你好.
아, 我很帅.
你好 안녕하세요 아니야. 你好. 어?
我很帅.
我很帅.
제가 잘생겼어요. 아, 잘생겼어.
아, 나 잘생겼다.
아, 나 잘생겼어.
아, 我很帅.
<laughs> 我很帅.
아, 我很帅. 아, 내 잘생겼다. 사실은 중국어를 진짜 너무 공부하고 싶은데, 근데, 아, 제가 좀 특별한 능력이 있거든요.
네. 네.
그러니까 중국어를 할 줄 알잖아요.
네.
저를 좀 도와주셔야 돼요. 저를 도와주면 제가 머리 안에 있는 중국어 실력을 제 머리 안으로 복사를 할 수 있어요.
할 수 있어요?
예, 할 수 있어요. 우리 둘이 손가락으로 이렇게 5초 정도 있으면 제가 머리에 있는 중국어 스킬을 다 복사해 갈 수 있어요.
정말 할 수 있어요?
아, 진짜, 진짜. 아, 저 그걸로 한국에서 되게 유명해요.
진짜요?
예, 예, 예. 시작. 4, 3, 2, 1. 왔어.
God.
Oh, it's coming. Oh my God, it's coming. 왔어. 왔습니다. 끝났어요. 왔어요.
네.
저 지금 머리에 있는 중국어 스킬 지금 다 가져온 것 같아요.
아, 진짜요? 我很帅。
중국어로 대화해보세요. 저한테 중국어로 말해보세요.
你好，谢谢。
你好。啊，不用客气，你谢什么？
哦， <laughs> 你很帅。
啊，你也很漂亮啊。
<laughs> 你很厉害，짱이다。
我没有没有没有，真的真的，这只是我的特殊能力而已。
真的吗？
啊，真的真的，只维持5分钟，只维持5分钟。
我能相信你吗？真的吗？
这你可以相信我呀，当然了。
当你的，你是中国人吗？
啊，没有啊，我是韩国人。
真的吗？
哦，我是韩国人。
你有学过中文吗？
没有啊，啊，没学过。
真的吗？感觉被骗了。 <laughs>
啊， <laughs> 나 중국어 안 배워, 공부 안 해봤는데? 지금, 속은 것 같다고.
진짜요? 속았네요.
没有没有没有没有，我真的没学过中文啊啊，真的，我偷的是你的能力啊，真的，
<laughs> 真的吗？真的吗？真的吗？天哪，어떡해.
真的，啊， <laughs> 真的，啊，真的，
真的吗？好厉害哦！
<laughs>
<laughs> 啊，很好啊，很像中国人。
我长得怎么样？啊，<laughs> 没有啊，我不是中国人啊。
你是中国人吧？你是中国人？真的吗？
저 내가 방금 나 어때? 나 생긴 거 어때? 라고 물어봤는데 이 친구가 중국 사람 같아. <laughs> 중국 사람 같아요. 중국 사람이에요? 나한테. 중국 사람 아니에요. 진짜 한국 사람이에요. 신분증 보여줄까요? 한국 사람.
어? 진짜요? 어.
我是韩国人。
한국 사람이다. <laughs> 신기하네요. <laughs>
자, 여러분들, 아, 농담이고, 전 옛날에 중국어를 배운 적이 있어요.
아, 네. 그쵸?
아, <laughs>
속았네요. 속았네요.
네, 몰래카메라예요.
아, 진짜요?
아, 몰래카메라. 몰래카메라고, 아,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<laughs> 수고하셨습니다.
반응을 살펴보는 거예요.
그쵸?
예, 반응 살펴보는 거예요. 몰래카메라.
진짜요? 완전 신기하다.
아, 아, 잠깐, 이름이 뭐예요, 이름?
저 그래! 아, 홀리데이.
홀리데이.
아, 네.
아, 이름이 홀리데이예요?
네.
휴가, 이름이 휴가네.
네. <laughs>
이름이 휴가야, 홀리데이. 나중에 홍대에 한번 놀러 와요.
아, 네.
제가 맛있는 거 한번 사드릴게요.
진짜요?
진짜로.
우와. 진짜요?
약속입니다.
약속된다?
아, 약속, 약속.
야, 짱이다.
진짜로.
<laughs>
제가 맛있는 거 사드릴게요.
와.
정말로. 먹방.
진짜요?
진짜로.
자, 기대할게요.
폰 주세요. 저 연락처 교환해요.
진짜요?
정말이에요. 정말로.
진짜요?
예. 저 게스트로 한번 나와주세요. 진짜, 오늘 카톡 있어요?
카카오톡이요?
카톡?
네. 아,
오케이.
<laughs> 네.
Holiday. It was nice to meet you.
수고하셨습니다.
Nice to meet you.
수고하셨습니다. 네,
I hope you have a, 명절에 뭐 설 때 뭐 해요? 한국에 있어요?
그 학교, 아, 한국인데.
학교도 쉴 거 아니에요? 그죠?
네, 아, 네, 맞아요.
설 때 뭐 시간 있으면 저랑 같이 홍대에서 한번 먹방 해요.
아, 네. 네.
저 그때 뭐 별일 없으니까.
먹방. 네. <laughs> 수고하셨습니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
Thank you so much. Have a good day.
네. <laughs> Have a good day.
<laughs> 그래요, 그래요, 그래요. 아, 재밌게 놀아요.
네.
아, 드디어 한 건 했네. 나 진짜.